안녕하세요. 오늘은 일간 무토와 월지, 유금에 대해서 여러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일간 무토는요, 음양오행상 양토이기 때문에 자연에 비유하게 되면 뭐 큰 산이다, 아니면 뭐 홍수를 막는 큰 둑이다, 큰 언덕이다, 우리가 이렇게 부르기도 해요. 인간사에서는 뭐 굉장히 신뢰할 수 있는 그런 것, 혹은 중심 부위, 아니면은 색깔로는 뭐 황색, 그리고 몸 안에서는 비위장을 뜻하고 있고요. 또 피부도 이 무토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인체에서는 금방 얘기했던 것처럼 피부, 코, 비위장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방향으로 봤을 때는 중간에 해당하고 있고요. 맛으로 봤을 때는 단맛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 일간 무토인 경우에는요. 무토라는 것 자체가 고정되어 있고 굉장히 무거운 것이기 때문에요. 근본적으로 중심을 잘 잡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스스로가 안정적으로 있으려고 하는 그런 성정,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무토는 한 곳에 딱 자리 잡고 있으면서 모든 것을 수용하고 또 외부에서 다가오는 그런 자기가 수용했던 것을 자기가 담아두고 그렇게 유지하는 그런 면이 굉장히 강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대신 이제 한번 움직였다 하면 세상이 진짜 뒤집어질 만큼 모든 것을 새롭게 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무토 같은 경우에는요, 만물을 통솔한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것. 그런데 우리가 이 무토를 가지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 만약에 수기가 부족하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수기가 많다 그러면은 만물이 자라는데 도움이 되지만 건조해서 수기가 부족하다 그러면은 반대로 이 땅 위에 있는 나의 쉽게 말하면 뭐 나의 삶이라든지 생활들이 병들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그런 걸로 좋은 예는 무토 일간을 가지고 있으면서 지지에 인신, 인목이라든지 신금을 깔았다 그러면은 충의 위험을 굉장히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왜냐하면 그만큼 이 무토는요, 움직임보다는 안정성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이 무토는요, 기토에 비해서 굉장히 두텁고 강건하고 굉장히 건조하고 척박한 땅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기토는 그렇지 않은, 우리가 보통 옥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좀 다르다는 것.
이 무토 같은 경우에는요, 양기에 속하고, 양토에 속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풍부한 물, 물이 풍부한 것을 굉장히 좋아하고 반대로 건조하지 않은 것은 싫어한다는 거. 그리고 아까 이제 중요하게 말씀드린 것 중에 만약에 무토 아래 인목이 있다 그러면은 신금의 충을 두려워하고요. 반대로 무토 아래 무신일주처럼 신금이 있다 그러면 인목이 오는 것을 두려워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인신이 있을 때 충이 되면요, 땅은요 크게 흔들리기 때문에 결국 대지가 움직인다는 거는 소위 말하면 지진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뿌리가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무토는 안정적인 게 맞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무토가 상징하는 약간 심리적인 특징은요, 큰 산답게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은 보면 뭐 듬직함, 또 중후함, 뭐 포용력, 그 다음에 신용 이런 것들로 나타날 수 있죠. 그런데 대신에 무토는요, 명분보다는 그래도 현실적인 면이 있어요. 이상적이기도 하지만 또 현실적인 면이 있어요. 그래서 외부에서 봤을 때 무토일간이 있는 분들을 보면 좀 믿음직스럽고 좀 우직하고 충성스럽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대신 단점으로 봤을 때는 너무 좀 융통성이 부족하다 보니까 행동이 좀 느리고 약간 고정관념 속에 있는 그런 좀 답답한 일면이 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기회포착 같은 거를 잘 하지 못하는 사람들, 어, 그, 그렇다고도 좀 보실 수 있는 게 이 무토의 좀 심리적인 특징인 것 같아요. 무토가 이제 월지에 유금을 가지고 있다는 거는요. 6월의 무토는요. 월의 지배 기운이 금기기 때문에요. 무토를 설기시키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토를 약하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무토가 굉장히 월지가 유금인 경우에는 무토가 굉장히 약해지고 건조한 차가운 무토로 만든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반드시 무토의 월지가 유금인 경우에는요. 병화로 따뜻하게 해주어야 된다는 거. 그래서 조후 용신으로서는요, 병화를 사용해가지고 메마른 토를 따뜻하게 해줘야 되고, 두 번째는 수기를 통해서 윤택하게 땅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는 조후용신으로서 병화를 사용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계수를 사용하셔야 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무토일간에 유금 월지를 쓰는 분들이 병화랑 계수가 만약에 천간에 드러나 있다. 그러면은 오행간의 흐름이 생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귀한 귀한 사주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만약에 병화는 천간에 드러나 있는데 계수는 지장간 안에 있다. 이렇게 하면 중산층 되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반대로 계수는 천간에 드러나 있는데 병화가 지지 쪽에 있다. 그러면 계수는 재성이 되니까 이럴 때는 재물로는 귀하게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병화랑 계수가 모두 지지에만 있고요. 그러니까 지장간에만 있다. 이런 경우에는 그냥 평범한 사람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반대로 병화와 계수 모두가 지장간에조차도 없다. 그러면 팔자가 좀 어렵고 어떻게 보면 좀 분란을 일으키는, 인성이랑 재성이 없기 때문에 분란만 일으키는 사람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사주에 만약에 뭐 신금이 강하고요. 병정화가 없는 경우에 이런 상황을 격으로 봤을 때 상관격이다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이 상관격은 화가 있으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병정화가 지지에 있으면서 상관격이다 그러면 굉장히 귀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경우에 사람이 굉장히 맑고 뛰어나고 그리고 뭐 큰 부나 명예를 얻지 못하더라도 굉장히 감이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경우에 물론 한계가 천간의 계수가 그 투출되어 있다 그러면 굉장히 그 경제적으로도 부귀할 수 있는 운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만약에 지지가 수극을 이루고 있고요. 임수, 계수가 천간에 드러나 있으면은 임수, 계수가 다 천간에 드러나 있으면은 재다신약 사주기 때문에 조금 어리석고 무능할 수 있어요. 그래서 주의하셔야 되죠. 그래서 재다신약인 경우에는 천간에 반드시 무기토로 일간을 도와줘야지 의식주가 풍부해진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뭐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무토일간인 분들이 지나치게 기세가 강하면요. 단순 우직한 면이 좀 심하고 믿음을 중시하긴 하지만 자기 본위적인 사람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고집스럽고 우둔하고 게으른 사람처럼 보일 수 있다는 거. 반대로 신약하다. 무토일간인데 너무 신약하다. 그러면은 믿음을 저버리는 행동을 자주 하게 되기 때문에요. 약간 이중적여 보일 수도 있고 신용이 없어 보일 수도 있고 인색해 보일 수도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만약에 무토일간인데 어, 그, 그 기세가 적당하다 그러면 굉장히 책임감이 강하고 신앙심도 깊고 도량이 넓은 사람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무토일간이 봄에 태어나면요. 어, 그 손발이 아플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여름에 태어나면 열기가 강해져서 고혈압이라든지 당뇨 위험이 있고요. 가을에 태어나시면 피부병에 약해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겨울 태생인 경우에는 위가 약해지니까 잘 체하고 아랫배가 냉한 이런 부분들을 조심해야 되시겠죠.
지지 구성으로 봤을 때 무토일간인 분들이 자오가 같이 있으면 소장질환 같은 거 조심해야 되고요. 지지에 인신 글자가 같이 있으면 인기운이 나빠지기 때문에 척추질환 같은 거 주의하셔야 되고요. 또 지지에 묘유가 같이 있게 되면 혈액순환이라든지 폐 문제 생기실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되고, 사해가 같이 있으면은 그 심장질환 같은 거 주의하셔야 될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무토일간의 유금이면 상관격이 되잖아요. 상관이 되고 있어요. 그 유금은 상관이에요. 그래서 우선 이제 상관격을 좀 살펴보게 되면 상관은 비록 길씨는 아니에요. 그러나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상관격이라고 하는 거는요, 어떤 빼어난 끼가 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예능인이라든지 특정 학문을 잘할 수 있는 학자적인 특성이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상관격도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름에 목기운이 만약에 수를 보는 거라든지 겨울에 금기운이 화를 보는 이런 것들은 아주 빼어남이 특별히 그 좋다, 이렇게 목화 상관, 그 다음에 금수상관 이런 것들은 굉장히 기교가 있는 상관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어쨌든 이렇게 상관도 다양한데요. 다양하긴 만큼 변화가 매우 많다는 거, 조유라든지 강약, 그 다음에 뭐 용신, 희신 이런 것들을 잘 보고 뭐 순수한지 혼잡한지 이런 것들을 잘 봐서 사주를 해석하셔야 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무토일간의 6월, 무토일간인 분이 6월에 태어나신 상관격이신 경우에는요. 만약에 재성을 사용한다 그러면 상관이 그 정관을 치기 때문에 좀 흉하게 보지만요. 보통은 상관은 정관을 치니까 그, 어, 그 보통 흉하게 우리가 보고 있잖아요. 그런데 상관이 재성을 생하면서 그 재성이 다시 관성을 생하게 된다 그러면은 흉함이 길로 바뀔 수 있다는 것. 대신 그렇게 되려면은 신강해야 하고요. 재성의 뿌리가 있어야지만 이런 귀한 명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상관격에 재성이랑 인성을 같이 사용하겠다 그러면은 조금 어려워요. 왜냐면 재성이랑 인성은 서로가 상극이잖아요. 그래서 둘을 동등하게 사용하는 것은 좀 어렵긴 하지만요. 천간에 만약에 재가 투출되어서 인이랑 서로 거리낌이 없다 그러면 사용 가능하세요. 그리고 만약에 재성을 생하는 기세가 강하고 그때 인성이 있다 그러면 인성과 재성을 고르게 중화시키면서 귀격으로 만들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특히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일수록 또 요렇게 써먹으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겨울금이 상관이고 정관을 사용할 때는요. 상관이 재로 이렇게 변하기 때문에 더욱 귀하고 뛰어나게 된다는 거. 만약에 상관이 금수가 아닌 경우에 정관을 보게 되시잖아요. 그러면은 상관 경관이 되기 때문에 상관이 재로 화하면서 재성이 관을 생해주기 때문에 상관이랑 정관이랑 다툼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좀 주의하셔야 되고요. 상관이 정관이랑 편관이랑 같이 투출되어 있어요. 사주 안에. 그러면 뭐 정관을 쓰시든 상관을 쓰시든 상관은 없는데 자기에게 좀 더 깨끗한 것, 청한 것을 쓰는 것이 좋다. 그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때 상관이 금수라면 귀한데요. 금수 상관이 아니라 그러면 좀 공허해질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격국을 보는 것은요, 그 사람의 사회적인 태도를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상관격으로 태어난 사람들은 대부분 끼가 있기 때문에 예능인 스타일이다, 뭐 예술가 기질이 있다, 자유분방함이 있기 때문에 약간 평범한 삶을 살지는 않아요. 어떤 뭐 주어진 룰이라든지 그런 권위 같은 것들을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살아내려고 하기 때문에 조금 끼 있는 사람들, 예술가적 기질이 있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한편으로 굉장히 창조적이고 기발한 면이 있어가지고요. 뭐 창작이라든지 발명 이런 약간 색다른 부분에 굉장히 큰 힘을 낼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무토일간의 유금 그 월지를 쓰신 상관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